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트럼프 트레이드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대감이 여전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있긴 합니다. 이 급격한 상승으로 이 과매수라는 분석과 예상 정책으로 재정 적자, 또 인플레이션과 같은 리스크를 생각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 과거 대선 이후에 미국 증시의 움직임을 본다면 대체로 허니문 효과가 나타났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이런 흐름 속에서 미국의 물가의 파월 의장의 연설 내용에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또 새로운 한 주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이엔플러스 종목 좀 빠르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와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영상 또 마무리에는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이엔플러스 주가의 흐름은요. 자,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하방 흐름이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크게 떨어지면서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기록한 이후에 지금 전일 대비 마이너스 22.66%나 크게 급락했는데 거래량 실려있죠? 그러고 보니까 깜짝 놀라셔서 저한테 많은 질문을 주고 계신다는 거죠. 어떤 이슈 때문에 이렇게 크게 급락을 했는지라는 부분이에요. 사실 그나마 지금 뭐 오늘 하한가를 크게 안 간 것 자체가 정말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라 보고 있는 건데, 물론 오늘 하한가 갔으면 내일 다시 한번 또 반등 이라도 줄 텐데 오늘 이대로 끝나지 내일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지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아마 이번 주에 뭐 급락 그리고 반등 하다가 또다시 악재 뜨고 뭐 거래정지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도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물론 지금 JP 모건이 주가를 방어하는데 내일 코스닥 지수 상승하면 팔려고요. 모건이 투매 물량 다 받아서 주가 방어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올려서 지금 다시 한번 패대기 준비 중에 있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유증이 연기됐다고 이렇게 떨어지겠냔 말이에요. 맨날 연기되는 게 새삼스럽게요. 이건 뭔가 분명히 대형 악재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EM플러스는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그간에 기존에 뭐 니켈, 코발트, 망간, 드라이 전극에 이어서 양산을 위한 roll-to-coal, 연속 코팅 방식의 리튬 인산철 드라이 전극 개발에 성공했다는 이슈가 있어 왔지만 이것 또한 하나의 세력의 노림수에 불과한 거죠. 자, 이렇게 뭔가 재료 가지고 와서 붙이고 난 이후에 전형적으로 주가를 하락시키는, 그렇죠? 자, 결국 주식은 물론 기대감으로 가는 거지만 워낙 주가 계속적으로 하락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향후에 주가의 흐름상 가능성에 대한 부분, 자, 반등하던, 그렇죠? 아니면 떨어지던 유지하던 간에 거기에 지금 맞춤형 피드백으로 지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실시간으로요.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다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믿고 가져가는 거거든요. 자, EM 플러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빠르게 문자로 EM 플러스에 EN 남기시게 되면 오늘 이렇게 급락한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과연 반등이 남아줄 수 있을지 그 여부에 대해서 제가 선택과 집중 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필히 이 피드백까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좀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EM 플러스 정보는 뭐예요? 무료니까요. 010, 자, 4984-1710 이 번호로 문자로 EM 플러스에 EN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지금까지도 여전히 계속되는 유증 연기 이슈 때문에 계속적인 고점 대비 끝없는 추락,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 전환사채 부메랑도 좀 우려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 다시 말씀을 드리면 원래는 여러분 EN3라고 해서 소방차만 만들던 회사였죠. 그런데 창업주 일가가 지분을 거의 팔아치워서 대주주가 사실상 없었거든요. 그때 작전을 펼치던 기업 사냥꾼들이 자 40억인가로 지분 확보를 해서 경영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뭐 최소 4개에서 5개 회사로 주가 조작을 해서 상장 폐지를 다 시킨 이력도 있는데, 하여튼 그래서 경영권을 먹고 처음에는 항암 온열침이라는 황당한 아이템으로 한번 해먹었고, 그리고 회사 이름을 바꿔서 그래핀이라는 또 다른 허황된 아이템을 해먹고, 또 회사 이름 바꿔서 2차전지 한 거고, 개미들 다 알아요 여러분. 이 회사가 주가 조작 회사라는 거. 근데 착각하는 거죠. 주가 조작한 놈들이니까 그게 크게 펌핑하겠지 하고요. 근데 그게 착각입니다. 이 회사는요, 주가를 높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자, 이 전환사채를 팔아먹는 게 목적이겠죠. 그걸 결국 전환해서 이 주식수를 늘리면서 개미들한테 팔아먹는 게 목적. 그래서 가끔 주가 올리는 이유도 그래야 개미들한테도 떠넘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작전을 펼치다 보니까 여러분 털리는 건 누구예요? 다 개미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해요. 여러 가지 배경이 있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다만 정확한 정보를 모르다 보니까 지금 무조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자리이긴 합니다. 다만 흔들리더라도 여러분 정확한 정보를 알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어차피 대응이 필요한 타이밍이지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무조건 지금은 주가 계속적으로 떨어지다 보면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또 도대체가 뭐 앞으로 호재일지 악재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팔지 뭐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이미 하방 흐름으로 쭉 고점에서부터 떨어지는 저 흐름이란 말이죠. 결국에는.
그래서 이렇게 저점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주가의 흐름이 과연 깜짝 반등, 더 하락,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지금은 정말 선택적으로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거죠. 거기에 맞는 실시간 대응 방법이 반드시 필요하고 한 분 한 분 제가 피드백 해드릴 겁니다. 지금 가장 많은 질문이 이거예요. 지금 제가 평단가가 얼마인데 얼마에 지금 대응하면 좋을지요. 또 어떤 분들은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또 물타기 하셨던 분들도 계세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좀 종합해 볼 때 지금 빠르게 정보 좀 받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고민할 시간에 미리 여러분 전략적으로 받아보고 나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엔플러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정보 무료 문자로 EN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EN 플러스에 빠르게 지금 답답하신 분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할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빠른 결정을 내리셨는데 이런 정보 없이 내리다 보면 당연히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불필요한 결정을 내리시기보다는 조금 더 차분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대한 손실을 줄이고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엔플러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EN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빠른 또 피드백이 가능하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갑작스러운 하락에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이를 통해서 위기 좀 탈출하시고 기회를 가져가셔서 꾸준하게 이 시간 이후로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또 선물 준비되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렇죠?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